괜찮아. 지금 지는 겁이 나가 여기가 어딘가 싶어갖고. 저 루루 안아볼게요. 오, 괜찮아. 안 울어도 돼, 바보야. 그러니까 이제 환경이 바뀌면 그냥 또 버려질까 싶어갖고 애들이. 괜찮아. 자, 우리 햇빛에 갈까? 친구 애들 있잖아, 친구. 그지? 강아지 우는 거 처음 봤죠? 루루야. 그래. 자, 괜찮아, 괜찮아. 루루야, 루루야. 루루, 루루, 루루야. 친구 애들 있네. 일로 와봐. 아, 루루야. 지금 지는 여기가 어딘가 싶어갖고 지가 지금 움직여도 되는가? 놀아도 되는가? 어? 울어. 그 루루도 아까 여기 왔을 때 꼼짝도 안 하고 잠깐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근데 그런 것들이 환경이 바뀌니까, 환경이 바뀔 때마다 이 루루 기억 속에 좋은 기억이 있는 게 아니고 너무나 큰 두려움, 그죠? 환경이 바뀔 때 또 자기가 겪었던 안 좋은 기억들이 우리 루루 기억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큰 것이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샘플에 있을 때는 잘 놀더니만 이 오니까 또 낯설어가지고. 자, 놀아봐. 루루 놀아봐. 루루 갖고. 그래, 이제 꼬리는 흔들면서 싫지는 않거든, 이게 여기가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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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루루 괜찮아, 괜찮아. 움직여봐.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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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루루야.
왜 하면 좋아?
어?
단비.
응.
네. 아, 그래? 그때 딱 우리 루루는 그 2017년도 5월에 동생 루시와 함께 보호소에 입소를 했답니다. 했는데 그 루시는 심장사상충이 걸려서 보호소 안에서 죽고, 또 루루는 보호소 안에서 새끼를 낳았는데 그 새끼들도 현재 보호소에서 다 죽고, 이제 그 우리 루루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 보호소에 있었을 때 그 동생에 대한 기억, 또 자기 그 자식을 잃어버린 거에 대한 기억들이 아직은 조금씩 있어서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아직은 좀 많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 루루. 자, 아이고, 우리 루루 아가씨가 참말로 지금도 조용한가 봐요. 우리가 간식도 갖다 드리는데 너무 붙이지 마라 그랬는데. 아이고, 아이고, 좋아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너도 줄까? 내줄게. 알았지? 아이고, 이뻐. 우리 루루 예뻐. 보수가 잘 논다, 또.